백 년 뒤에는 대한민국이 대한민국이 아니라 외국인들이 거기다 차지하고 있는 이런 세상이 될 수도 있, 있지 않을까. 우리 한국 사람들 인구가 지금보다 무려 십분의 일 토막이 날 수 있다. 내국인 인구가 감소하는 것보다 진짜 중요한 문제는요, 내국인이 지금 늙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수도권에서도요, 경기도와 인천은 지금 증가를 하고 있는데 서울하고 부산, 여기는 지금 인구가 계속 감소하고 있습니다. 출산율이 약간 늘었다라고 하지만 한반도 미래 인구 연구원에서 만든 가장 비관적인 저위 시나리오가 영 점 팔이 명인데 이거보다도 지금 더 못하다고요, 지금 현실이. 육십오 세 이상의 분들은요, 주택의 잠재적인 매수자가 아니에요. 이분들은 주택의 잠재적인 매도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을 팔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으로 내몰릴 가능성이 아주 아주 많다라는 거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Richgo 김기현입니다. 오늘은요, 대한민국의 인구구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거고요. 최근에 통계청에서 나온 아주 좋은 자료가 있는데 이 자료를 기반으로 해서 제가 팩트체크하면서 내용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대한민국 인구가 이십일 년부터 인구가 감소하기 시작을 했잖아요. 그런데 최근에 발표된 통계청의 인구 통계 데이터를 보니까 이게 맞기는 맞는데 여기에 또 엄청난 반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이따 관련 자료 보면서 팩트체크 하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느끼고 계시겠지만 지금은 엄청난 고령화 시대죠. 육십오 세가 넘는 이 고령 인구가 대한민국의 열 명 중에 무려 두 명이 넘습니다. 오천만 명이 넘는데 그 중에서 육십오 세 이상이면 굉장히 나이가 있으신 분들인데 이분들의 인구가요, 드디어 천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인구 감소가 얼마나 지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이 상태로 계속 가게 될 경우에 과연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에는 어떠한 일이 벌어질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는요, 인구주택 총조사라고 하는 자료고요. 통계청에서 칠월 이십구일에 보도한 가장 최신 자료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인구주택 총조사 결과를 가지고 만들어져서 칠월 말에 배포된 자료입니다. 그러면 이제 통계청에서 나온 자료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한국의 총 인구는요, 오천백팔십일만 명입니다. 인구가 영 점 일 퍼센트 증가했다라고 나왔네요. 아, 인구가 감소한 줄 알았는데 인구가 이렇게 증가를 했는데, 고령 인구가 이제 보시면은 거의 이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천만 명이 넘어섰고요. 그래서 요 녹색이 유소년 인구, 아이들, 그 다음에 회색이 생산 연령 인구, 그래서 경제의 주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파란색이 바로 고령 인구입니다. 고령 인구의 비율이 이천 년에 칠 점 삼 퍼센트에서 지금은 몇 프로예요? 거의 이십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고령 인구는 굉장히 많이 증가를 했고, 그 다음에 생산 가능 인구는 계속 조금씩 떨어지고 있고, 대한민국의 미래라고 볼 수 있는 우리 유소년 인구는요, 계속해서 지금 추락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보시면은 여기는 함정이 숨어 있는데요. 바로 뭐냐면 내국인은 사천구백칠십육만 삼천 명, 외국인이 이백사만 삼천 명. 그래서 외국인이 지금 전년 대비해서 지금 오 점 육 퍼센트 증가했고요. 내국인은 영 점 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한국 사람은 계속 줄어드는 게 맞는데 외국인이 오 점 육 퍼센트가 전년 대비해서 꽤 많이 증가를 했잖아요. 그래서 외국인이 많이 증가를 해서 전체 인구가 이렇게 늘었다. 그래서 아마도 이런 추세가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계속 지속된다라고 하면은 어 이제는 대한민국도 단일 민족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대한민국이 아닌, 그래서 외국인들과 아마도 이렇게 어울려 사는 그런 세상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외국인이 많아지고 있다라는 말씀 좀 드렸는데요. 자, 그러면 과연 외국인들이 얼마나 지금 많아지고 있는지 이 추이에 대해서도 이 통계 데이터에 아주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외국인 인구가요, 무려 지금 이백만 명이 넘습니다. 그쵸? 우리가 뭐 강남이나 명동이나 어디 해운대나 이런 데 다 가봐도 외국인들이 이제 매우 많죠. 그래서 이천십 년만 하더라도요, 대한민국 전체에서 외국인이 차지하는 비율은요, 일 퍼센트 조금 넘었습니다. 일 점 이 퍼센트였어요. 그런데 지금은 무려 외국인이 차지하는 비중이요, 거의 사 퍼센트 육박합니다. 그리고 이 숫자도요, 이백만 명이 넘어섰어요. 한국 사람은 계속 줄어들고 늙어가는데 외국인들의 비중이 점점점 지금 높아지고 있는 이런 상황이 지금 펼쳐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대한민국 경제와 대한민국 정치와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에도 외국인들의 영향이 점점점 커질 수 있겠죠. 지금은 사 퍼센트가 안 되지만 앞으로 오 년, 십 년, 이십 년 뒤에는 외국인의 비중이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까지 커질 수도 있는 만약에 상황이 된다라고 하면은 어떤 외국인이 대한민국 경제와 정치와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갈수록 커져갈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역별로 인구가 어떻게 증가하고 있는지 감소하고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도권 인구의 비중이 이천십오 년에 사십구 점 오 퍼센트에서 현재는 오십 점 팔 퍼센트까지, 그래서 숫자로 따지면 이천오백이십칠만 명에서 이제는 이천육백삼십만 명 가까이로 지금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수도권 인구는 계속 많아지고 있고 비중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부권 인구, 충청도 우리가 이야기하는 거죠. 뭐 세종, 대전도 포함이 되는 겁니다. 비중이 계속 커지고 있고 인구 숫자도 갈수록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수도권과 가까운 중부권도 여전히 인구는 성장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고요. 자, 그럼 어디가 지금 인구가 감소가 많이 되고 있냐? 보시는 것처럼 호남권, 호남권은 이천십칠 년이 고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 고점 이후로 계속해서 인구가 감소하고 있고 비중도 계속해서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남권 숫자가 계속 감소하고 있고 비중도 계속해서 감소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서울, 수도권과 멀어질수록 인구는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고 비중도 감소하고 있구나라는 걸 아실 수가 있었을 겁니다. 그러면 수도권에서 제일 많은 분들이 또 살기 좋은 곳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곳이 서울인데요. 여기서 반전이 있습니다. 뭐냐? 수도권에서도요, 경기도와 인천은 지금 증가를 하고 있는데 서울하고 부산, 여기는 지금 인구가 계속 감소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서울은 누구나 선호하지만 주택 가격 자체가 너무나도 비싸기 때문에 일반 서민들은 사실 서울에 집 사는 게 특히나 요즘 상황에 있어서는 너무나도 힘들고 무리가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전부 다, 다 경기도 외곽으로 어쩔 수 없이 이사를 많이 가게 된 게 아닌가 판단을 할 수 있는 이런 자료인 것 같습니다. 인구가 현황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리고 어디에 사람이 몰리고 감소하고 있는지를 봤는데요. 자, 많은 분들이 이 채널 또 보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과연 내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 혹은 내가 과연 내 집 마련할 이 부동산에 대한 이 중장기적인 또 시각을 내가 어떻게 가져가야 되느냐. 그래서 향후 백 년 뒤를 전망한 인구 자료가 있어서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 오늘 소개를 좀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는요, 한반도 미래 인구 연구원이라고 하는 곳에서 만든 자료이고요. 이십오 년 칠월 초에 배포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대한민국 인구는요, 오천백육십팔만 명 정도 되고, 그리고 서울에만 지금 구백삼십삼만 명 정도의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으로부터 백 년 후인 이천백이십오 년의 시나리오별 전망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위 시나리오로 보면요, 출산율이 일 점 삼사 명이 유지가 됐을 경우에, 이럴 경우에도 대한민국 인구는요, 천오백칠십삼만 명입니다. 지금이 백이라고 따지면 이때는 삼십도 안 되는 겁니다. 그만큼 지금 인구가 굉장히 많이 감소하는 시나리오고요. 중위 시나리오 일 점 영팔 명의 출산율을 유지를 했다. 그러면 인구가 백 년 뒤에 천백십오만 명입니다. 거의 오분의 일 토막 지금 인구가 줄어드는 거고요. 저위 시나리오 영 점 팔이 명 출산율을 유지를 할 경우에는 인구가 불과 칠백오십삼만 명. 그런데 지금 서울 인구가 몇 명이라고요? 구백삼십삼만 명입니다. 그러면 앞으로 백 년 후가 되면요, 지금 저위 시나리오에 따지면은 지금 서울 인구보다도 못한 전체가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외국인들이 계속 증가하고 있죠. 자, 그러면 아마도 백 년 뒤에는 대한민국이 대한민국이 아니라 외국인들이 거기다 차지하고 있는 이런 세상이 될 수도 있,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하게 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뭐냐, 이것도 너무나도 희망적인 시나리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앞으로 백 년 뒤에 대한민국 인구는 오백만 명도 안 될 수 있다, 지금의 십분의 일 토막도 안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근거 없이 터무니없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요. 출산율이 영 점 팔이 명이죠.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 출산율이 얼마예요? 지금 이천이십삼 년이 연도 기준으로 가장 최신 데이터인데 대한민국 출산율은요 영 점 칠이 명입니다. 그런데 다들 기억하시겠지만 이십삼 년도와 이십사 년도에 뭘 했어요? 부동산 시장을 살리기 위해서 특례 대출을 했죠. 특례 정책들. 그러면서 내 집 마련을 또 하게 되고 신생아 특례도 하고, 그러면서 최근에 여러분들 출산율이 역대 최고로 증가를 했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요, 이렇게 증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영 점 칠오 명입니다. 그런데 지금 오이시디 국가 합계 출산율은 거의 두 배인 일 점 오일 명입니다. 출산율이 약간 늘었다라고 하지만 한반도 미래 인구 연구원에서 만든 가장 비관적인 저위 시나리오가 영 점 팔이 명인데 이거보다도 지금 더 못하다고요, 지금 현실이.
그래서 정말로 백 년 뒤에는 여러분들 대한민국 우리 한국 사람들 인구가 지금보다 무려 십분의 일 토막이 날 수 있다. 서울 인구가 거의 천만 명인데 서울 인구보다도 못한 이런 일들이 백 년 뒤에는 펼쳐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너무나도 충격적이지 않나요?
이렇게 시나리오대로 계속 가서 고령층은 점점 늘고 인구가 줄어들면 집값은 어떻게 될까요?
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이렇게 인구가 계속해서 감소하고 고령화가 되면 과연 집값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 것 같으세요? 몇 가지 시나리오 생각해 볼 수 있죠. 내국인이 감소하는 속도보다 외국인의 증가 속도가 더 많아져요. 그러면 결국에는 주택 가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내국인이 감소하는 속도가 지금 천천히 감소를 하고 있는데 앞으로 십 년 안에 내국인이 감소하는 속도가요, 훨씬 더 가팔라집니다. 그런데 이 속도만큼 외국인이 증가하는 속도가 따라오지 못한다 라고 하면은, 그러면 그때는 인구 감소 그리고 세대수마저 감소를 할 거기 때문에 주택 가격에는 상당히 안 좋은 영향을 저는 미칠 거라고 좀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거보다 진짜 아, 훨씬 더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지금은 외국인 비중이 높아졌다 할지라도 외국인 비중은요 아직 여전히 사 퍼센트가 되지 않습니다. 사 퍼센트가 안 돼요. 그리고 외국인이 아직까지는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지금은 거의 내국인이에요. 내국인 인구가 감소하는 것보다 진짜 중요한 문제는요, 내국인이 지금 늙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한국 사람이 늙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한국의 평균 연령이요 사십육 세가 넘어섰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은 나이 드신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럼 앞으로 십 년, 십오 년이 지나면은 평균 연령이 이제는 오십오 세, 육십 세를 넘어가는 때가 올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도 안 그래도 거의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거의 이십 퍼센트인데 육십오 세 이상의 분들은요, 주택의 잠재적인 매수자가 아니에요. 이분들은 주택의 잠재적인 매도자입니다. 노후에는 내가 직장 생활이나 사업을 하기 힘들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을 까먹고 살아야 되거나 주택을 축소해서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을 팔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으로 내몰릴 가능성이 아주 아주 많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정부에서 대출 규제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육억까지밖에 되지 않고, 그리고 기간도 삼십 년까지 했습니다. 저는 이걸 진작 했어야 된다고 봐요. 여러분들 아까 시나리오 보시죠. 백 년 뒤에는요, 대한민국 인구가 대한민국 사람이 십분의 일 토막 날 수 있다니까요. 근데 이걸 내가 오십 년을 내가 대출받아서 내가 갚을 생각하면서 집을 산다? 너무나도 위험한 발상입니다. 그나마 저는 지금 정부가 삼십 년으로 이거를 줄여서 저는 그나마 천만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삼십 년 동안에 앞으로 어떤 일이 생길지는 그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우리가 뭐 무조건 집을 사지 말자 이런 게 아니라 저평가된 시기에 내가 영끌하지 않으면서 집을 사는 거는 너무나도 박수칠 일이고 환영받을 만한 일이고 내 가족과 함께 살아갈 이 터전을 만들기 때문에 너무나도 축하받을 일이죠. 하지만 빨리 내 집 못 사서 두려움에 휩싸여서 쫓기다시피 무리하게 영끌을 해서 앞으로 삼십 년을 갚아 나가야 될 주택담보대출을 생각하면요, 아, 정말로 신중하게 의사결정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요? 자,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요? 아주 긍정적인 시나리오로 생각하면, 아, 외국인들이 계속 늘어나면 집값이 떠받쳐질 수 있지 않겠냐, 이렇게도 저도 생각이 드는데, 그러면 과연 외국인들이 들어오는 속도가 내국인이 줄어드는 속도 이상으로 증가할 수 있을 것인지, 그리고 젊은 외국인들이 들어와서 대한민국에 다시 활력을 불어넣어서 그래도 부동산 시장이 계속 괜찮을 수 있을지, 아니면 그러기 쉽지 않을 것 같다 라든지, 그래서 여러분들의 다양한 생각들을 댓글로 함께 남겨주시면서 서로 이런 의사소통하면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정말 도움되는 그런 영상이셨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Richgo는 앞으로도 객관적인 데이터에 근거해서 여러분들에게 부동산과 관련된 소식 발빠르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